화요일에 5연패 팀 LG 트윈스, 그리고 엔스의 최근 좋지 못한 결과, 먼저 바톤을 끌었던 켈리가 지난 경기 호투를 했습니다. 오늘은 디트릭 엔스가 벼랑 끝에서 이 바톤을 이어받습니다. 2할 9푼 1리입니다. 리그 압도적인 1위. 자, 2-2 스윙! 그리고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151km. 위력적인 하이 패스트볼이 됐습니다.
정말 위력적이네요. 지금 박성한 선수가 공이 지나가고 나서 방망이가 출발이 됐어요.
그렇죠. 한유섬 힘껏 때렸고 파울입니다. 몸쪽 리그 가장 많은 수치. 한유섬 스윙! 그러나 바깥쪽에 삼진! 151km 위닝샷이 되고 있습니다. 빠른 템포의 디트릭 엔스, 이를 압도적인 피칭을 이어줍니다. 하재훈 선수에게 스트라이크 됩니다. 초구 4구 힘으로 밀어냅니다. 오른쪽에 파울. 자, 그리고 스윙! 삼진! 물러나고 있습니다. 빠른 템포의 피칭. 하재훈을 돌려보내면서 결국 세 타자로 2회를 끝내고 있습니다. 자, 번트 자세를 취하면서 들어옵니다. 정확히 타격, 뒤쪽에 파울. 이번 이닝 리드를 지켜내며 승리 투수의 자격이 엔스를 향합니다. 끌어당깁니다. 땅볼 1루수. 라인 바깥의 파울입니다. 원투에서 스윙! 떨어뜨렸고 배트가 돌아갑니다. 낫아웃 상황을 빠르게 정리하면서 원아웃입니다. 브레이킹 볼을 활용합니다.
앞선 공은 높게 들어갔고 지금은 존에서 가라앉으면서 스윙을 유도합니다.
자, 이렇게 삼진으로 원아웃. 앞선 타석에 이제 번트를 시도했고 결과적으로 희생번트가 됐던 최경모 선수였습니다. 2구째 찔러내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47. 스윙! 삼진! 자, 중요한 삼진을 가져옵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디트릭 엔스. 자, 최경모를 돌려보냈던 위닝샷입니다. 엔스 선수의 6회 피칭이고요. 5회까지 89개 투구수, 5회까지 2실점 피칭이었습니다.
로 카운트 선점합니다.
자, 2구째를 때렸고 땅볼 느리게 굴러갔고 왼쪽에 파울입니다. 자, 상대는 에레디아입니다. 끌어당겼고 오, 날카로운 파울입니다. 에레디아. 자, 5-2 스윙! 느리게 빠른 스윙을 돌려보냅니다.
자, 엔스 선수가 오늘 투구한 공 중에 가장 느린 공이 아닐까 하는 정도로 스피드를 낮춰서 투구를 했어요.
가장 느리게 던지니까 가장 빠른 스윙을 잡아냅니다.
<laughs> 자, 지금 방망이가 먼저 돌아버리죠.
야, 한유섬입니다. 스윙. 2사 주자 없이 한유섬. 스윙! 따라갑니다.
자, 2-2 떨어뜨렸고 다시 스윙 삼진입니다. 이렇게 109의 투구수 6이닝 2실점 퀄리티 스타트. 디트릭 엔스가 벼랑 끝에서 호투를 선보이는 오늘 경기입니다.